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독일 SUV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의 연속 시리즈죠. 연식 괜찮고요. 주행거리 좋습니다. 거기다 차량 내용 완벽한 뒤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아우디의 Q3 모델 1000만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6년에 생산을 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Q3 30 TDI 콰트로 스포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우디 Q3라고 하는 모델, 오늘 저희가 준비한 스펙 대비 가격을 들어보시면은 아, 독일산 SUV 정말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구나 느끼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일단 연식이 2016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된 차량이 아니죠. 아직까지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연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는 이 가격 대비로 봤을 때 꽤 괜찮은데 이런 주행거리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약 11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 Q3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스포트라고 하는 등급이 정말 몇 대 없어요. 대부분 기본 노멀 차량으로 준비가 되는 모델이지만 오늘 저희는 스포트 등급, 실내 알칸트라 인디 오더 마감이 들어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외관 컬러도 스포트 등급답게 굉장히 컬러풀한 컬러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독일산 SUV라고 해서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가격은 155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최신형 디자인을 아무래도 선호를 많이 하시죠. 이 아우디의 최신형까지는 아니지만 완벽한 준신형이에요. 아우디의 준신형 모델부터가 지금 위쪽 본네트 디자인 라인에 직선 엣지를 준단 말이죠. 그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디자인만 보셔도 아, 이 차 오래된 차량이 아니구나, 금방 눈치를 채실 거예요. 헤드램프의 디자인도 완벽한 준신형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풀타임 4륜구동 지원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콰트로 등급이기 때문에 풀타임 4륜구동을 지원을 하는 모델로 강조를 드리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순정 HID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준신형 디자인으로 들어가는 LED 주간 주행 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양쪽 라이트 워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 컬러감이 굉장하죠. 블루 컬러예요. 이 옅은 파란빛이 올라가는 컬러로 보시면 되는데, 이 Q3라고 하는 모델이 세그먼트로 봤을 때 준중형급 SUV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죠. 이 차체 사이즈와 컬러 조화가 너무 좋아요. 요즘 들어서 그냥 일반적인 흰색, 검정색, 뭐 은색 이런 컬러보다는 이런 컬러감 있는 차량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오늘 만약에 내가 이런 컬러를 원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꼭 눈여겨보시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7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그 옆으로 보시면은 루프 바. 자, 4륜구동, 풀타임 4륜구동을 지원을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견인 시에는 셀프카로 한 번에 들어서 이동을 해라라는 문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뒤쪽 리어 디자인도 딱 아우디의 요즘 차량이죠. 이 Q3라고 하는 모델이 차량의 사이즈 대비로 봤을 때 디자인을 굉장히 잘 뽑은 SUV 중에 한 대거든요. 디자인 예쁘고요. 거기다가 성능 좋고요. 그러면서 많은 옵션까지 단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Q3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C필러 쪽에서 쿠페 형식으로 떨어지는 C필러 쪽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30 TDI 밑으로 보시면 꽈트로 풀타임 4륜구동을 지원을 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도 깔끔해요. 1열, 2열 부족한 공간 없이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충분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트렁크 가드 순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딱히 보이진 않지만 뒤쪽 휀다 쪽에 살짝의 실 스크래치가 조금 보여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크게 눈에 잘 띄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 저희가 고지를 드리고요. 자, 차량 지금 외관 디자인 그리고 옵션, 전반적인 컨디션과 연식 키로수 전부 놓고 봤을 때 독일산, 그것도 풀타임 4륜구동이 1550만원 밖에 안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독일산 풀타임 4륜구동이 가능한 SUV 겨울철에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많이들 찾으시는데 비싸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독일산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적어도 2, 3천 이상은 갈 것이다, 이런 인식들이 무조건 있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싸게 구매했는데 비싸게 구매한지를 모르세요.
16년이 1000만원 중반대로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지 않으시고도 아, 독일산이어도 이 정도 등급에 이 정도 가격도 가능하구나, 이렇게 정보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을 보여드리기 전에 마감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다른 등급과는 다르게 이 1열 양쪽 시트에 지금 엉덩이 쪽 부분과 등받이 쪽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알칸트라 마감이 들어가는 차량이거든요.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스포츠성이 강조가 되는 SUV예요. 차량 운행 시에 뭐 고속주행이라든가 혹은 코너링 돌 때 몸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마감이 따로 채택이 되는 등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이 올라갑니다. 자, 위쪽으로 앞뒤로 파노라마 선루프, 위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자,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미디어 창이 올라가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꽈트로라고 이 사륜구동이 가능하다라는 배지 조수석 앞쪽에서 실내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반적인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실내 디자인도 변화가 있죠. 준신형 디자인으로 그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2016년형 모델이면은 연식이 그리 나쁘지가 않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요즘 차량 같은 느낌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순정 미디어 밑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자세 제어장치, 전후방 센서, 밑에서는 순정 공조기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3단씩 올라가고 엔진 스타트 버튼이 준신형 모델들부터는 이 기어 레버 앞쪽으로 들어와요. 엔진 스타트 버튼 보실 수가 있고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11만 931km, 딱 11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모델이에요. 일단 이 Q3라고 하는 모델 자체가 사이즈로 놓고 봤을 때 이 준중형급 SUV로 포함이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운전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구매를 해보지 않으신 그냥 일반 고객분들, 관심만 있다 이런 분들과 실제로 경험을 해보신 오너분들의 이 차량에 대한 평가가 완벽하게 나눠지는 차량이거든요. 직접 경험을 해보신 분들, 오너분들 말을 잠깐 빌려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가격에 이 연식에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SUV Q3 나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다, 이런 평가가 많은 모델이에요. 제가 봐도 디자인 예쁘고요. 마감 깔끔하죠. 그러면서 차량 지금 현재 가격이 그리 부담스럽지 않은, 우리가 독일산 SUV를 볼 때 16년에 1000만원 중반대 안 부담스럽죠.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겨울이 다가오면 늘 이 차량들은 인기가 굉장히 급상승을 하고요. 품귀 현상을 빚는 모델들이요. 하지만 절대 독일산 SUV라 그래서 다 비싸지 않다, 이런 내용으로 보여드린 차량은 무려 2016년형 주행거리 그리 많지 않고 사고가 없지만 1000만원 중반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아우디의 Q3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량이 일반 노멀 등급이 아닌 스포츠 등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Q3라고 하는 모델 준신형 2016년을 기준으로 스포츠 등급이 정말 많지가 않아요. 이 Q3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더욱더 특별한 등급으로 차량을 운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가격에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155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